의심을 하시니까 당신은 원래 잘하지 않았냐.
네. 음.
그러니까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설령 십 점대 평균까지 내기 좀 힘들어도 넉넉하게 합격하는 무조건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따라가면, 지금 이 커리큘럼에 따라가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의심하고 안 할 바엔 그냥 저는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홈커밍데이 합격생 인터뷰로 이 씨가 자리에 와주셨습니다. 반가워요. 와. <laughs> 그럼 바로 질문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랩스탠다드 일 기죠. 행정고시 재경, 입법고시 재경 합격한 이입니다.
수험 시작하신 시기는 언제였어요?
일 차는 구월 말이고 이 차는 칠월부터 시작했습니다.
행시와 입시를 동시에 합격한 소감은 어떠십니까?
근데 속된 말로는 기분은 재지죠. 엄청 좋죠.
<laughs> 그날 바로 전화 왔어요.
네, 그날 바로 전화 드렸으니까.
<laughs> 맞아, 맞아.
그런 반응은 그럴 거라고 예상하는 분들이 좀 많긴 했어요.
음.
근데 이게 제가 원래 피셋형 인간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조짐이 보이던 시점이 있었어요. 쌤들도 분명히 인지하던 시점이 한 일월? 여러분들 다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거 저 진짜 자신해요.
일월부터는 거의 아, 이 사람은 확실히 되겠다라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너무 일찍부터 조급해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씨도 사실은 계속 걱정을 하셨으니까.
걱정 진짜 많이 했어요.
<laughs> 엄청 걱정 많이 했으니까. 혹시 시험장에서 기억나는 일화 있어요?
직렬이 재경직렬이다 보니까 분위기가 네, 별로 안 좋거든요.
안 좋아. <laughs> 험악해.
네, 굉장히 험악해요. 뭐 어떤 문제만 생겨도 컴플레인이 장난 아니었는데 그날따라 제 반에 컴플레인이 세네 개씩 들어갔어요.
아, 어, 흔하지 않은데 그거.
세네 개 컴플레인 하신 분들 멘탈 관리가 그만큼 안 됐다는 뜻인데, 그럼 본인이 하고 왔어야 되는 문제인데 거기서 그냥 감독관분한테 화풀이 하는 거거든요. 그런 걸 안 하려면 여기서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럼 시험장에서 혹시 문제 풀 때 이 순간은 내가 가서 썰로 풀만하다 싶었던 거 뭐 없었어요?
시간 배분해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오급공채는 결국에는 큰 틀로 놓고 보면 시작과 끝이 운영이에요.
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필요 없다는 게 어떤 거냐면 당연히 누구나 다 갖추고 있는 기본적인 풀 줄 알아야 되죠. 언어논리 소양, 자료해석 소양, 상황판단 소양 갖춰져 있으면 그 외로 다른 지식의 외연을 확장하기보다는 무조건 운영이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실전적인 전략이 필요한 건데 저희는 랩스탠다드 그 쌤들 하시는 거 보면 수업 때 진짜 타이트하게 주시잖아요.
맞아.
수강생 갑자기 다 끊어버리시고 이 분도 안 넘어가는 일 분 삼십 초 넣어버리시고 그게 진짜 도움 많이 돼요.
그 긴장감을 가지고 계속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네. 시간만 있으면 누구나 다 풀 수 있습니다. 피셋은.
사 분 주면 솔직히 뭐
네, 사 분, 오 분 주면 누구나 다 풀. 그러니까 쌤들이 트레이닝 시키고자 하는 건 여러분한테 그냥 지식만 전달해 주는 게 아니라 시간 관리도 벌써부터 시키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남들보다. 다른 사람은 조금 편하게 느낄 수 있는 건 그 정도 시간 관리는 잘 안 하시거든요.
피셋을 이게 집에서 풀어봤을 때랑 여기서 한 문제 한 문제 되게 타이트하게 풀었을 때랑 느낌이 되게 달랐을 텐데 집 피셋 점수를 가지고 자기 실력을 좀 점검하시는 분들 그 올바른 척도가 되진 않겠네요.
저는 좀 문제 있다고. 시험장 분위기도 다르고 오엠알 카드 마킹하는 그 순간도 떨려가지고 잘못 체킹할, 체크할 수도 있는 건데 그런 것까지 고려해보면 집 피셋은 허수 인원이 들어가서 시험 보는 거랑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허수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이미 좀 대답이 된 것 같은데 피셋형 인간이었다고 스스로 생각을 안 하시는 거죠?
네. 절대 안 합니다.
아유, <laughs> 왜 다들 머리 짚고 있니?
절대.
<laughs> 본인이 생각하기에 그러면 피셋형 인간이라고 느껴지는 사람들은
진짜 극소수인데 말도 안 되게 빨리 풀거나 아, 왜 이렇게 안 쓰여져 있지? 한, 한두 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 정도 외에는 다 피셋형 인간이라 보기 좀 그렇고요.
맞아요. 그런 분들 빼면은 나머지는 다 좀 훈련의 결과인 것 같아요.
네, 훈련의 결과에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어요.
맞아. 많이
지금은 못 믿으실 수 있어요. 저도 이해해요. 이런 말 쓰면 안 되지만 헛소리라고 생각했는데 결과를 냈으니까 저는.
어우, 자신감. <laughs> 취약 과목이랑 자신 있었던 과목은 뭐였어요? 난 이거 뭔지 알아.
취약 과목은 언어논리.
<laughs> 나 뭔지 알아. <laughs> 그쵸?
<laughs> 자신 있던 과목은 자료해석.
혹시 언어 논리를 취약 과목으로 생각을 했던 이유는 있었어요?
저는 그냥 수능 비문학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아, 시험에 대한 파악이 좀 덜 되어 있던 때니까.
네.
자료 해석은 왜 자신 있었어요?
수학을 옛날에 좀 좋아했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어렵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하위 버전이니까 아, 그냥 좀 할만하네 딱 이 정도였고, 잘한다가 아니라 할만한의 영역이, 할만하지도 못하겠다의 영역이 언어 논리였어요.
그치. 음. 음. 상황 판단은 뭐 퀴즈 무서운 얘기 안 들어봤어요?
아, 많이 들어봤죠.
아, <laughs> 퀴즈에 대한 그 압박감을 다들 느끼고 진입을 하는데 또, 음.
진짜 많이 들어봤죠. 저도 많이 깨졌어요. 근데 그건 따라서 풀면 조금 할 수는 있겠다.
응. 맞아.
언어 논리는, 아니 논리는 좀 따로 배워야 되고 유형별로 문제풀이법이 따로 있고 글은 왜 이렇게 어렵고 한눈에 안 들어오니까.
그럼 자연스럽게 과목별 공부 방법으로 <laughs> 이어질 것 같은데.
일단 하루 가용 시간이 저희가 많지 않잖아요. 수업 다 듣고 나면 저녁이던가 좀 늦거든요. 그때 복습까지 다 하고 나기는 시간이 너무 없어요. 제가 했던 방법이 있는데 그 지식 같은 거 많이 던져주시잖아요. 이렇게 읽, 읽어라 읽어라. 핵심적인 키워드만 제가 뽑아가지고 정리만 했어요. 몇 개 써보고 아 이런 거 배웠지 이런 거 배웠지 그리고 바로 덮고 잤어요.
음.
당일에는 무조건 그렇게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런 건 언자산 공통이겠네요?
네, 오전에 하실 땐 똑같이 풀어보세요. 새로운 교재 주시니까 뭐 기준서가 있어요, 훈련서가 있고 똑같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쵸.
무조건. 기존에 안 좋았던 습관대로 통으로 읽는 분은 이제 없겠지만 그렇게 읽어버리거나 아니면 자료에서 치밀하게 다 계산하고 있다거나, 근데 그건 교정하면 되는 건데 한 번에 교정이 안 돼요.
아, 그쵸, 그쵸.
노력은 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셨더라 강의 다시 보시던가 하는 게 좋고, 일 차는 예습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예습하면 독이 돼요.
오히려 자기 습관 교정에 대해서 씨가 생각하시기에 어느 정도 기간 안에는 이게 좀 다 바뀌었으면 좋겠다.
네, 문제 풀어보지 마세요 제발. 네. 사람마다 편차가 진짜 크긴 한데 공부를 좀 열심히 한다는 가정하에, 근데 이 열심히가 너무 주관적이라서 만약에 시간을 정해드린다면 다섯 시간 기준으로 한 달 안에 바꾸셔야 돼요.
음, 음. 음, 음. 음, 음,
늦어도.
음.
정말 늦어도 한 달 안에 바꾸셔야 돼요. 그럼 바꿀 수 있어요. 이 정도 교정도 힘들어가지고 두 달, 세 달로 미뤄지면 다음에 나갈 입법고시 백오십 선 그 진짜 퀄리티 높은 것들 다 있을 텐데 그걸 못 따라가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때 교정하면 늦는 건 아닌데 누적되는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고 따라가기도 바쁜데 또 난 아직 문제를 낭비 있게 풀고 있으니까 생각하시기엔 그게 한 기본 강의 정도에서는 당연히 끝나야 되는 거.
네. 네, 기본 강의 정도에서는 좀 끝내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약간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이 있는 게, 교정을 했는데 문제를 틀릴 수는 있는 거고, 전에 풀렸던 방식으로는 풀렸는데 교정을 하니까 안 풀릴 수는 있어요.
그쵸.
그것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과도기예요. 그거 못 참고 전 풀이 방식을 동일하게 반복하면 점수가 작년도 점수랑 거의 똑같이 나와요. 떨어지거나. 절대 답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과목별로 좀 더 특정적으로 해주고 싶은 꿀팁 같은 거 있지 않아요?
아, 있죠.
음, 음.
자료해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십 토픽스 하나요? 혹시?
하고 있어요.
저는 여섯 권 풀었나? 여섯 권도 연속적으로 여섯 권 푼 게 아니에요. 분절적으로 좀 기억이 안 날 때쯤, 감이 떨어질 때쯤 무조건 했어요. 여러분들이 자료 해석은 공부를 하시다 보면 감이 떨어질 때가 오거든요. 이상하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감이 떨어져가지고 점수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오십 토픽스 좀 돌리셨으면 좋겠어요.
음.
분명 빈 구멍이 많을 거예요, 정말. 그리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승환쌤, 이재쌤, 하나쌤이 하시는 건 쌤들은 합격자 출신이시고 여러 번의 합격도 하셨고 강의를 몇 년을 하셨는데 못할 수가 없거든요. 그분들이 하는 걸 관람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치명적인 게, 그래서 제가 복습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녁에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저녁에 수업 듣거나 하신 분들은 시간적 여유가 없다 보니까 집중력 있게 길게 하지 못하고, 집중력 있게 길게 하면 열두 시 넘어가요. 다음날에 치명적으로 영향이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이 차 공부도 하셔야 되니까 꼭 오전에 복습을 치밀하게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분들이 하셨던 방식대로.
똑같이 풀면서 저는 이제 복습하실 때 사고 과정도 한번 그대로 다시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것까지 다 포함을 해서
네, 그냥 빙의됐다고 생각하시는 게 돼요.
상황 판단 같은 경우는
십 분 넘어가는 문제가 있을 경우가 꽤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칠월은
한 문제씩 푸는데 막, 막 십육 분씩 풀 수도 있거든요. 전혀 상관없어요. 생각하는 그 과정이 진짜 많이 필요해서 언어, 자료, 상황 다 시간 재고 풀어야 돼요. 근데 복습하실 때, 오답 정리하실 때는 한 십오 분 정도는 쓰셔도 돼요. 한 문제당. 지금. 근데 이걸 많이 줄이셔야 돼요. 점점 계속 줄이셔야 돼요. 그걸 줄일 수 있습니다.
하다 보면 퀴즈를 풀어나가는 과정이 더 빠르게 떠오르는 느낌인 거죠.
네네, 맞아요.
처음에는 떠올리기까지 오래 걸렸다면.
지금 퀴즈가 좀 어려우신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팁이 있다면, 시계나 날짜 계산 그런 건 지금은 크게 집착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음.
뭐 시차 문제가 나오거나 그러니까 전형적이지 않은 유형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고득점자들도 한번 삐끗하면 그냥 틀립니다. 그런 건 건너뛰라는 건 아닌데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보지 마시고 그냥 넘기세요. 지금은 안 보는 게 나아요.
음. 그럼 어떤 게 전형적으로 지금 많이 고민을 해두면 도움이 될까요?
정보 처리형 퀴즈, 수리계산형 퀴즈 거기까지는 완벽하게 다 해놓으셔야 돼요.
아.
지금 똑같이 풀어보시고.
음.
근데 일반형 퀴즈는 좀 어려운 것들이 많아요. 이거는 그 상대적인 편차가 좀 크기 때문에 똑같이 따라하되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계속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건너뛰세요. 어느 순간 풀릴 때가 오고 시험 전날에 난 안 풀리던데 그것만 틀리시면 돼요.
맞아.
굳이 백 점 맞으라고 있는 시험은 아니니까. 아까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퀴즈는 이월 말쯤 돼서 만약에 오답을 정리할 때 삼 분 이상 걸리면 안 됩니다.
음.
왜냐면 풀어봤던 내용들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그쵸.
근데 예외적인 건 있어요. 쌤들 모의고사나 그런 거.
낯선 거.
네.
상황판단 과목이 모의고사 편차가 좀 큰 것 같은데 특정 모의고사를 되게 못 보시는데 기출을 풀면은 또 되게 잘 푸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디에 본인 기준을 맞춰서 생각을 하면 될까요?
아, 기출에 맞춰야죠, 무조건.
기출을 잘 풀 수 있으면 그냥 걱정을 안 해도 괜찮은 걸로.
네. 네. 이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풀어봤던 거니까 생각나지 않을까?
음, 음.
한 일월, 이월쯤 가면 전범위로 아마 한 개년치씩 다 해보실 텐데 그때 느끼실 거예요. 하나도 생각 안 납니다. 기출에서 잘 풀면 그대로 시험장에서 점수 잘 나와요. 쌤들 모의고사는 중기를 나중에 하시겠지만 그거 엄청 좋거든요. 좀 진짜 그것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것까지 하기는 너무 많아요.
기출 다 돌릴 시간도 사실 타이트하니까 피셋 준비할 때는 뭐랄까 통일성 있게 공부를 하는 거에 좀 더 방점을 주는 게 낫지 하나씩 변칙적으로 나오는 걸 생각을 하면 오히려 공부 방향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네. 저희 시험 이름이 오급 공개 경쟁 채용이죠. 피셋이 아니라 선을 절대 넘지 않아요. 만약에 psat 시험이다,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나오겠죠. 그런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럼 랩스탠다드 여기 모두합 당시 이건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네, 선생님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어, 이분들 거 하면 진짜 좋을 것 같다. 잘 봐주실 것 같다.
그러면 저희랑 이제 상담까지 하고 가셨었는데 뭔가 그걸 들었을 때 아, 해야겠다 하고 선택한 이유 같은 게 확실히 있었을까요?
네, 일단 쌤들 커리어 중에, 그러니까 강사분들 커리어가 쭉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합격 여부거든요. 또 여기 있는 쌤분들은 합격을 여러 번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수준의 실력자분들이시고, 그걸 강의력으로도 녹아낼 수 있는 분들인데 교재 편찬도 엄청 좋기 때문에 굳이 안 따라할 이유가 없었죠.
음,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그럼 여기서 공부하셨을 때 요거 괜찮았다. 뭐 어떤 거 있었어요?
음, 스터디 같은 기준을 공유하니까 극단적으로 잘하는 사람이 끼어들지 않게 되잖아요.
음,
만약에 학교에서 모집을 하시거나 뭐 고시원에 계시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실력자들이 있어요.
음. 맞아. 변칙적인 사람들.
근데 그분들 풀이를 따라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합격하기까지도 불가능해요. 그분들 거 풀이 모방하는 것보다 여기 수업 다 듣고 넉넉하게 합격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훨씬 빨라요.
한두 문제를 기깔나게 푸는 게 중요한 게 사실 아니니까 이 시험은.
네, 전혀 아니죠. 인강이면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괜찮았던 것 같아서 네, 강의 자체를 네.
그냥 강의 자체 내용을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